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 출발합니다. 저는 백근곤입니다. 세금 20억 원이 투입된 거제 거북선이 최근 경매를 통해서 단돈 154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20억 원이 들어갔는데 154만 원 남았으면 0.1%도 안 되는 값에 팔린 건데요. 이 거북선은요, 2010년 김태호 도지사 시절에 이순신 프로젝트 일환으로 제작됐었죠. 그런데 금강송으로 만든다면서 실제로는 미국산 저가 소나무를 썼고요. 이후 거북선에 물이 새서 그냥 땅에 세워만 놓는데도 매년 수천만 원의 예산이 들어갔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상황인데 이런 거 보면 물이 새는 게 아니라 피가 새는 것이 아닌가, 우리 피 같은 혈세가 줄줄 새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순신 장군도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의 오프닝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아침에서는 두 개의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는 뉴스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경남도의회 임시회에서 관련 대책을 마련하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토교통부가 임대차 3법을 비롯해 전세제도 전반을 뜯어 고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전망대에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8시 31분 55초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흐리고 비도 내리고 있는데요. 경남의 교통 상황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영지 리포터.
네, 빗길입니다. 사고 없도록 조심을 하셔야겠는데요. 앞서 창원대로 용원 지하차도 방면으로 터미널 사거리에서 사고가 있었고요. 현재는 사고 차량들 갓길로 이동해서 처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창대로 동계광장 지난 차량들 의창 사거리에서 좌회전 신호 3번까지 받고요. 이후 창원역을 지나서 소개광장에서 합성동 가는 길 신호 2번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315대로 따라 합성동 지난 차량들 창원 육교에서 북면 쪽으로 좌회전 차로가 밀리고요. 석전 지하차도에서 서마산 나들목 구간 여전히 더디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주 대신로 말티 삼거리에서 선학 사거리 구간 정체되고 있습니다. 중앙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대동요금소에서 2km 구간 정체고요. 남해제 이지선은 김해 방향으로 가락나들목에서 1km가 밀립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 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 있습니다.
네, 이영지 리포터였습니다. 빗길인데 안전하게 하루 시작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방송은 MBC 경남 라디오와 유튜브 엠박스 채널을 통해서 함께할 수가 있습니다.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요. 샵 2244, 샵 2244번으로 문자도 받고 있습니다. 4863번님께서 안녕하세요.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안전 운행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신청곡도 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시간이 있으면 꼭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샵 2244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문자는 짧은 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이용료가 있습니다. 많이 많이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광고 듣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할 배움과 힐링의 장소를 찾고 계시나요? 자연과 교감하고 생태를 배울 수 있는 교육의 장소, 경상남도 습지 방문자 센터와 함께하세요. 김해 화포천 생태박물관, 거창 창포원, 창원 봉암갯벌 생태학습장, 양산 당곡 생태학습관, 창원 람사르 문화관, 주남저수지 환경학교, 창녕 우포늪 생태관, 하동 지리산 과학관, 합천 정양늪 생태공원, 보물 같은 습지 방문자 센터를 4곳 이상 방문하고 푸짐한 선물도 받아가세요. 자세한 내용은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 홈페이지를 검색하세요. 이 캠페인은 경상남도 람사르 환경재단과 함께합니다. 문화 누리카드로 누리는 풍요로운 일상. 전국 문화예술, 여행, 체육, 교통, 영화 분야에 사용할 수 있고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도 있는 문화 누리카드. 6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이면 가까운 주민센터, 문화누리 누리집 또는 모바일 앱, 전화 ARS로 문화누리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 발급은 11월 30일까지고 12월 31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민 모두가 일상에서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이 캠페인은 경남 문화누리카드와 MBC 경남이 함께합니다.
SNS 매너가 무너진 세상. SNS 매너 권법을 익혀라! 조상권! 타인의 얼굴을 보호하는 스티커 매너. 저작권! 합법적인 음원 체크. 영화 작품 유료 폰트 등을 함부로 쓰지 않는 매너. 상표권! 상표 대용 판매는 불법. 비매너. 이것이 SNS 고수의 매너 권법. 매너를 지켜야 SNS가 즐거워요.
네, 유엔이 2035년쯤 꿀벌이 지구상에서 사라질 수 있다고 밝혔죠. 과학자들은 꿀벌이 사라지면 지구 생태 파괴에 따른 식량 부족 때문에 인간의 생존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경남도의회에서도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장진영 도의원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의원님께서 도의회 5분 발언을 통해서 꿀벌 문제를 언급하셨는데 그 발언하신 이유, 배경을 먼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잘 아시다시피 꿀벌은 이렇게 단맛을 내는 당분을 공급하는 식품으로서도 중요한 가치를 가지지만 또 항세균성, 보존제, 상처 치료제, 또 요 최근에는 피부 미용 이런 데까지 이제 광범위하게 식품 외에도 또 쓰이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어쨌거나 우리 농작물의 71%가 꿀벌의 수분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과실도 맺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바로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전 세계적으로는 약 한 730조 원 정도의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한 6조 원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합천의 양봉 농가가 많고 합천 지역의 피해가 또 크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그런 부분에서 또 합천을 지역구로 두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대책 마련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신 걸로 저는 좀 생각을 했었는데 그 꿀벌이 사라지면서 전국 양봉농가 82%가 피해를 보고 있다라고 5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특히 경남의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잘 아시다시피 전국 양봉농가 12,000 농가는 등록되어 있는 농가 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미등록 농가 수까지 합치면 전체적으로 우리 양봉협회에서는 한 27,000 농가 정도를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그 중에서도 이제 경남에서는 약 한 3,300 정도 농가에 한 20만 군 내지는 한 30만 군 정도의 피해가 와 있다. 그러면은 보통 이게 감이 잘 안 오는데, 예를 들어서 한 100개 군 정도를 이렇게 사육하고 있는 농장이 있다면 적어도 한 40, 50% 정도는 피해를 입었다.
예.
쉽게 얘기하면 한 100개 군 정도를 이제 가지고 있던 분은 지난 겨울을 지나고 나서는 올 봄에는 한 50군 정도밖에 없다. 뭐 이 정도로 이렇게 피해가 이번에는 심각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 말씀해 주신 대로 양봉농가 피해 규모가 그 정도인데 양봉농가가 그렇게 어려우면은 그 꿀벌의 수분에 의존해서 어떤 농작물을 키우는 다른 농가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고 이게 더 넓게 봤을 때는 인류 전체로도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다 보니 예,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도 함께 사라진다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예, 당연히 그렇습니다. 예.
지금의 상황이 좀 그만큼 위중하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죠?
예, 당연한 말입니다. 그 꿀벌이 사라진다면 뭐 아인슈타인은 4년 이내에 지구가 멸망한다고 그랬거든요.
예. 예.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예, 꿀벌이 이제 그 방금 얘기했듯이, 예, 과육에 이제 이렇게, 예, 수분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것을 이루어지지 못하면 실제로 이제, 예, 과실도 맺지 못하고, 이러다 보면은 식량이 부족하고 식량이 부족하다 보면 결국은 인류가 생존할 수 없는 그런 사태까지 이르게 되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지금까지 기존 이제 가져왔던 생각을 좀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예. 예.
지금 이러한 원인도 사실은 이번 폐사 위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부에서도 지금 원인을 내놓지 못하고 있거든요.
예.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요인으로 추정한다 정도거든요. 예를 들어서 기후 위기 변화, 뭐 예를 들어서 살충제, 과다 살포, 뭐 이런 것들이 대기 오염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발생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정말 이 부분을 조금 우리가 패러다임을 좀 바꿔서 기후 위기 변화에 능동적으로 좀 대응하기 위해서 꿀벌을 보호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유튜브 엠박스를 통해서 농약 살포도 문제고 기후위기도 문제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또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연결한 이유가 이 대책을 좀 제안을 하셨길래 그 부분을 더 짚어보려고 하는데, 자, 먼저 보면 꿀벌에게 필요한 환경인 밀원 숲을 조성하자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예, 예.
이게 어떤 내용일까요?
예. 예, 밀원숲은 잘 아다시피 꿀벌의 이제 그 영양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지?
예.
우리가 1kg 꿀벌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꽃 560만 송이에 찾아다녀야 꿀벌을 생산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예.
그렇게 보면 이렇게 우리가 나무로 이렇게 또 꽃으로 이렇게 공급할 수 있는 밀원숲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또 밀원숲으로 할 수 있는 나무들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카시아 나무라든지 헛개나무라든지 백합이라든지 온나무, 엄나무 이런 나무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또 사실은 이런 나무들은 산주 입장에서 보면 이런 나무들은 또 별로 식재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아하.
그래서 이런 식재를, 이런 밀원숲을 이룰 수 있는 나무들을 공급을 좀 확대하고 그런 또 지자체에 공급이 확대된 지자체에서는 우리 도에서도 조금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밀원숲이 제대로 조금 조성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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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꿀벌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을 그냥 산주들에게 맡겨둘 것이 아니라, 예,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지자체라든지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밀원숲을 조성을 해야 된다.
그럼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원도 당연히 필요하겠다. 이렇게 지적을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양봉 직불제를 도입해야 한다라고 언급을 하셨는데 이것도 짧게 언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잘 아다시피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도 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에너지 가격도 상승하고 식량의 또 무기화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일들이 이제 그 에그 인플레이션까지 일으켜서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음, 예.
그래서 이런 양봉이 그 자체 농가에서 수익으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것이 결국은 식량 안보까지도 내다볼 수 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지금 농업 직불제를 시작한 지가 4년이 넘었는데 여기에도 우리 작년부터는 또 임업 직불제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흠. 예. 예.
그렇다면 양봉도 당연히 직불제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그 가치를, 공익적 가치를 인정받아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해서 양봉 직불제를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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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희가 인터뷰 초반에 계속해서 언급을 했듯이 꿀벌이 가치는 공익적 가치를 충분히 인정을 해서 양봉 직불제를 도입해서 양봉 농가에 도움을 줘야 또 인류 전체로 봤을 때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걸 자연재해로 볼 것이냐 아니면 어떤 농가의 잘못으로 볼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견이 있었는데 이번에 의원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내용을 보니까 꿀벌 집단 피해를 자연재해로 인정을 해서 양봉 농가의 직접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 답변을 하기 전에 우리 경남도에서는 다른 지자체보다는 이번 양봉농가 피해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연초부터 우리 박완수 도지사님께서 양봉농가에 대해서 직접적인 상황을 듣고 청취하고 또 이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도 예비비 15억 원을 포함해서 총 100억 원 정도를 투입해서 종봉 사망군 지원과 양봉 기자재, 꿀벌 방역 장비 등 조기 지원을 해주신 우리 박완수 도지사님과 경남 축산과에 대해서 하여튼 감사 말씀드리고요.
예.
마지막으로 이게 자연재해로 인정하는 부분은 방금 얘기했던 양봉 직불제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어떤 팩트를 집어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기후위기 변화다. 예를 들어서 작년 겨울만 하더라도 갑자기 추웠다든지 갑자기 또 따뜻해진다든지 이렇게 해서 갑자기 따뜻할 때는 우리 벌들이 바깥에 야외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또 추워버리면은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이런 현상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그래서 양봉 농가의 실질적인 기반을, 붕괴되지 않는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광범위하게 자연재해로 인정해서 그래서 조금 양봉 농가에 좀 지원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여기에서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경남도의회 장진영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최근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전세제도와 임대차 3법을 전면 손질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궁금한데요. 동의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강정규 원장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원장관의 발언 중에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전세보증금 에스크로 계좌 도입인데요. 이게 어떤 건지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네. 예, 지금 전세 사기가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 전세금을 세입자가 집주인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 이 에스크로 제도에 대한 도입 논의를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에스크로 제도라고 하는 것들은 원래 매매 대금을 안전하게 주고받기 위해서 도입된 제도인데요. 이 전세 제도에 에스크로 제도를 도입하게 되면은 집주인에게 주는 전세 보증금을 집주인이 직접 관리하거나 활용하지 않고 그 집주인과 세입자가 공동으로 관리하는, 그래서 제3자에게 그 돈을 맡겨놨다가 전세를 나올 때 다시 받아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3자에게 안전하게 전세 보증금을 맡겨놨다가 전세 계약 기간이 끝나면은 다시 받아서 나오도록 하는 이런 제도인데요.
예.
이 제도가 만약에 직접적으로 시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전세 보증금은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커지지만 다른 한편으로 봐서는 집주인은 과거와 같이 전세금을 활용을 해서 갭투자를 한다든지 또는 다른 용도로 활용하는 것들이 좀 제한받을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말씀해주신 부분을 더 찾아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비율이 아직 정해진 건 아닌데 만약 전세금이 2억 원이면 1억 원은 집 주인에게 송금을 하고 나머지 1억 원은 이제 기관에 예치하는 방식이라고 알고 있는데 뭐 이게 이제 실효성이 있을 것인지 또 현실에서 정말 적용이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논의가 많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예, 전체적으로 뭐 앞으로 상당한 많은 논의가 있어야 되고요.
예.
그동안 우리나라에만 이 전세 제도가 세계적으로 유례없이 적용돼 왔었는데 그런 측면에 봐서 이걸 만약에 지금 에스크로 제도가 도입된다라고 하면은 전세 제도가 거의 없어질 가능성도 있는 상황까지 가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과 많은 논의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추가적으로 전월세 신고제 계도 기간을 연장하겠다 이런 뜻도 밝혔는데요. 이 부분도 짚어주시죠.
예, 당초 6월 1일부터 전월세 신고제가 계도기간이 끝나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될 예정이었는데요. 지금 그 국토부 장관 표현에 의하면 과태료 관계없이 전월세 신고율이 올라가고 있다. 그런데 이 계도기간이 끝났다고 해서 6월 1일부터 시행하려 했더니 여러 가지 시장에 혼란이 있기 때문에 잠시 더 계도기간을 연장하겠다는 그런 뜻을 밝혔습니다.
예.
당초 2021년 6월 1일부터 2년간 정도 계도기간이 끝났고 다음 달 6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듣다 보니까 이 전월세 신고제가 이게 뭔데? 약간 이렇게 예전부터 이거 시행이 되고 있었던 건 맞아? 이렇게 궁금하실 분이 계실 것 같거든요. 이게 어떤 건지도 더 설명해 주시죠.
예, 일단은 지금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전세보증금이 6천만 원을 넘거나 월세가 30만 원을 초과하는 계약건에 대해서 계약 체결로부터 30일 이내에 임대인과, 즉 집주인과 세입자가 의무적으로 계약 내용을 신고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예.
시행되는 지역은 서울시, 그다음에 그 광역시, 그리고 우리 경상남도 같은 경우는 시 지역에만 국한돼서 전월세 신고제를 의무화한 제도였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2년간의 유예기간을 끝나고 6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할 예정이었는데요. 이것이 지금 시장에 혼란이 있어서 잠시 더 계도 기간을 좀 연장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국토교통장관이 밝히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추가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연초에 걱정했던 경착륙 우려는 해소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일단은 지금 장관 표현대로만 본다라고 하면은 주택가격이 큰 폭의 하락 가능성은 적다. 그래서 지금 일부에서 제기하는 것처럼 뭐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이 가격이 더 떨어져가지고 그 경제에 여러 가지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우려가 좀 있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큰 폭으로 떨어져서 경제에 악영향을 줄 가능성은 좀 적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또 이 장관이 본격적으로 가격이 올라갈 것을 예측한 것도 아니었고요.
예.
그 장관 표현에 의하면 다시 부동산 가격 자체가 상승으로 반전하기는 좀 시기상조다. 그러는 것이 공통된 생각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좀 적다라고 하는 이런 형태의 그 의미를 좀 부여했고요.
예. 예.
결국 이것을 정리해 보면은 그 당분간 지금 같은 하향 안정세가 그 정부 입장에서는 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풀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강정규 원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우리 경남 지역이라든지 뭐 이곳 뭐 경남 인근 부산, 울산 뭐 다 봤을 때 현재 시장 상황은 어떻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분석을 하십니까?
일단 지금 청취자분들께서도 뭐 보도를 통해서 들으신 바와 같이 그 서울 중심으로 해서 일부 지역의 가격 상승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뭐 호가 중심이긴 하지만 그 최저가에서 수억 원씩 이상 가격이 올라가서 거래된 지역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지역이 조금씩 확대되는 양상은 좀 나타나고 있지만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뒷받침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거래량이 뒷받침돼야지만 결국은 가격 상승이 좀 같이 가속이 붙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그 거래량이 뒷받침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역시 우리 지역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과거와는 좀 다르게 그 가격이 좀 올라간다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난 지역이 좀 확대되고 있긴 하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량이 아직까지 뒷받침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도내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아직까지 하향 안정세가 당분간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호가는 올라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는 있지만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동 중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조심히 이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동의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강정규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김영민님께서는 아, 시기상조가 아닐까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9551번님께서 비 내리는 아침 참 게으름 피우기 좋은 아침인데요. 으라차차 좋은 하루 보내세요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문자를 주셨는데요. 예, 오늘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어디에 계시든 부디 좀 무탈하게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4863번님께서 오늘은 5.18 광주 민주화운동 43주년 되는 날입니다. 저도 그 당시 그 지역에 있었으면 그런 용기가 있었을까요? 라고 하시면서 또 신청곡 하나 남겨주셨습니다. 김원중의 바위섬 살짝 들려주세요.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끝곡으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비도 오고 가시거리도 짧고 길도 미끄러우니까요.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디에 계시든 부디 무탈하시고 문득문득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로도 함께해 주신 미래님, 수연님, 영민님, 미령님, 준현님 등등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세상 사람들 하나둘 모여들더니 어느 밤 폭풍우에 휘말려 모두 사라지고 남은 것은 바위섬과 흰 파도라네. 바위섬 너는 내가 미워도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다시 태어나지 못해도 너를 사랑해. 이제는 갈매기도.